안녕하세요. 어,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포스코홀딩스고요. 현재 시간 삼월 십삼일 열한 시 사십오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보시면은 삼월 칠일 날에 어, 밑꼬리가 조금 달렸고요. 그 이후에 조정이 나왔지만 저는 계속해서 보유 의견 드려왔었죠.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어, 상승이 또 나왔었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음봉인데, 요 음봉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요 삼십만 원 미 구간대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어, 조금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밑꼬리가 조금 달리는 거고요. 요 자리에서 어, 밑꼬리가 달리는 거고요. 그렇지만 이게 보시면 알지만 요 구간에 물려있던 사람들의 이 어, 거래량을 봤을 때 그렇게 매물이 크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물벽이 있지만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습니다. 어, 살짝 눌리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저는 그래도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현재 차트를 굉장히 잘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조정받고 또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뭐예요? 저희가 무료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는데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숫자 오 번이고요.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바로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추천해드렸던 현대로템 어때요? 어, 여기 보시면 오늘이죠. 급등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바로 급등했습니다. 이거 올라가는데 하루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제 추천드렸죠. 그거 급등합니까? 안 합니까? 급등해버리죠. 자, 이수스베드 케미컬 저희가 추천해드렸습니다. 다음날 어때요? 급등합니까? 안 합니까? 올라가잖아요. 어, 엘엔에프 어제 추천드렸죠. 요거 이제 잘못됐다 그랬죠. 결국엔 다음날 어때요? 상승이 나왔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계속해서 어, 상승이 나와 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요 이제 그 뭐요? 저희가 이 급등주 무료로 추천을 굉장히 잘 드리고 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나는 아직은 못 받아봤다라고 하시면 지금이라도 뭐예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는 받지 않아요. 어, 요거 보내서 어, 진짠지 거짓말인지 한번 보기나 보셔라. 아, 보고 별로다라고 하시면 이상하다 싶으면 안 사면 그만입니다. 안 사면 되니까 문자로 한번 받아나 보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십이만 칠천오백 원을 찍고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그 어떤 이슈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계속해서 시장 이슈가 되는 부분은 바로 알래스카 가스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알래스카 이 가스관을 건립을 할 수 있는 업체라고 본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뭐예요? 어, 요거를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바로 포스코 홀딩스다. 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 트럼프가 한국과 어, 일본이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과 일본이 어, 여기에 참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뭐 요런 이야기 했다라고 하죠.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한국과 일본이 참여를 한다면 이 철강 쪽에서는 우리나라 포스코가 일 인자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알래스카 가스관 관련해 가지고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업체가, 어, 업체를 꼽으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가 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posco홀딩스 그리고 현대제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철강 업체들이 최근에 좀 올라왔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 상승하는 부분들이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저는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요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알래스카 같은 경우에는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자회사가 있어요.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이 가스를 뽑는 데 있어가지고 대단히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내셔널이 만약에 어, 가스를 뽑아내고요. 맞죠? 뽑아내고 포스코 홀딩스가 가스관을 만들게 된다면 포스코 그룹은 명실상부 우리나라의 어, 최강 어, 그룹으로 바뀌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정부에서 어, 어떤 얘기 나오냐 물어봤을 때 이 철강 리스크 극복 방안 이달에 마련하겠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철강 알루미늄, 알루미늄 수입 관세가 본격화되면서 국내 철강업계의 불확실성이 더해진 가운데 정부는 이달 중 위기 극복 방안을 마련하는 한편 미국으로의 수출 장벽이 높아진 중국 등 해외 업체가 한국으로 덤핑 수출하는 등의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포스코 센터에서 철강업계와 간담회를 열었고요. 높은 불확실성 상수로 보고 있고 고부가 가치 제품 어, 중심 및 투자 수출 전략을 정량적으로 검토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어, 했다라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향후 불공정 무역 시도가 어, 더욱 빈번해지고 있어가지고 우려가 된다. 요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 모든 철강 수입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으나 한국에 대해서는 이 이십, 이백육십삼만 톤 내에서 관세를 좀 면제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기에 취임하였고 예외 없이 철강 알루미늄 수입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하겠다. 요 이야기가 나왔던 것이죠. 그러면 우리나라 이 제품들의 가격이 올라가면요, 가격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어, 근데 이거는, 어, 조금 이제 더 다르게 보는 입장이 있냐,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 우리나라만 붙는 게 아니고요, 다른 나라도 아마 다 붙을 겁니다. 그러면, 어, 사실상 어, 가격적 경쟁력이 떨어진다라고 할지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그게 그렇게 큰 뭐요, 어, 크게, 어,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그래도 어쨌든 피해를 조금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어, 덤핑에 대해서 단호히 대처하겠다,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근데 우리가 이 철강업계를 본다라고 했을 때 현재 미국에 들어가는 그 비중 자체가 굉장히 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관세를 올린다라고 해서, 어, 크게 타격을 받느냐, 또 그렇지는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미국이 현재 주도하고자 하는 특히 알래스카 가스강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철에도 뭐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까지는 저는 안 할 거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위기이자 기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 관세가 붙더라도 우리나라 철강만 붙는 게 아니고 이 중국, 뭐 캐나다, 어, 그 다음 멕시코 등등 해가지고 동맹국들한테도 다, 어, 매길 수 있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미국 경제 안보 정책의 가장 협력 국가가 한국이라는 점을, 한국이라는 점을 미국에 인식시킬 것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좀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농산물도 미국 측에서 제기할 수 있는 사항이 될 수 있겠지만 미국 측 관심 사항을 들어보겠다. 요렇게 이야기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트럼프 관세가 가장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우리나라 그 자동차, 아, 자동차 아니죠. 조선 배를 만드는 데 있어가지고, 어, 후핑, 후핀, 아, 죄송합니다. 어, 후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후판에 대해서 이 특히 중국산에 대해서 엄청난 수수료 뭐 삼십팔 퍼센트까지 붙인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 우리나라 철강업계가, 어, 반사이익 얻을 것이다. 그런 이제 이슈도 조금은 있습니다. 현재 조선업 호황이죠. 왜 그렇습니까? 트럼프 수혜 업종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철강 쪽이 저는 관세가 붙더라도 올해는 조금 좋아질 것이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는 입장이라 가지고요. 조금 더 기다려보자. 어, 지금 당장은 어쨌든 이 트럼프 관세에 대한, 어, 트럼프 관세에 대해서 좀 좋지 못한 영향이, 어, 미칠 수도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그래도 뭐예요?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그래도 이 철이 앞으로 저는 많이 쓰이지 않겠느냐, 어, 요렇게 저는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보유하는 게 맞고요. 주가의 흐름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라오다가 조정받았고요. 올라오다가 조정받았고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봉이지만 밑에 꼬리가 달리고 있다라는 점을 봤을 때 눌러주는 힘이다. 물러주는 힘이 조금 있는 거고요. 제가 봤을 때 향후는 오히려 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어, 상승을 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삼십만 원을 회복했는데 저는 사십만 원까지도 어쩌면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삼십오만 원 목표가 잡으시고요. 조금 더 보겠다, 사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현재 저희 급등주 어, 무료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숫자 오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바로 내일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저희가 어제 추천드렸던 현대로템 급등합니다. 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받아가시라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못 받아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서 받아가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 관계인 곳에서 추천이 나가니까요. 또 참고를 해주세요. 조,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